위험한 이불 속 진실을 찾아서 UV 매트리스 진공 진드기 제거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강력한 12kPa 흡입력 덕분에 침대와 소파에 숨어있는 먼지와 진드기를 확실히 제거해주더라고요. 무선이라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이동이 자유로워서 구석구석 청소하기 좋습니다. UV 기능 덕분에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필수 아이템이라 생각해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주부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2024 샤오미 미지아 진드기 제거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집안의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서 안심이 됩니다. UV 살균 기능 덕분에 이불과 침대가 더욱 깨끗해졌어요. 12kPa의 강력한 사이클론 흡입력이 진짜 대단합니다. 사용 후 이불에서 느껴지는 상쾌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특히 진드기 제거율이 90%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청소가 즐거워지는 기분입니다. 실용적이고 믿음직한 제품이라 살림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가정용 매트리스 진공 청소기 자외선 살균 기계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소형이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집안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USB 충전 방식이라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자외선 살균 기능 덕분에 진드기나 세균 걱정도 덜할 수 있어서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소 후 매트리스가 훨씬 깨끗해진 느낌이 들고 사용이 간편해서 매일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제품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